네, 일단은 저도 메인을 부엌이라고 설명을 드렸다 보니까 부엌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 한샘이 어떻게 보면 또 대표 고가 라인 중에서도 이제 smoked oak라고 하는 저희가 도어를 선택을 해서 지금 설계를 해봤는데요. 일단은 이 제품 자체가 저희가 이제 주방에서는 도어를 만드는 방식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금액대나 이제 풍겨지는 분위기가 굉장히 달라진다고 볼 수 있는데, 이 smoked oak 제품 같은 경우에는 무늬목으로 만들어진 도어고요. 이게 훈연으로 해서 자연스러운 이제 나무의 색깔과 본연의 이제 질감을 표현한 그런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이 또 작년에 저희 넷플릭스를 휩쓸었던 예능 프로그램 중에서
작년 하면은 제가 아는 그 프로그램 아닌가요?
<laughs> 바로 그 프로그램.
흑백요리사!
<laughs> 네, 이번에 최근에 흑백요리사 2가 또 방영을 한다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저희 이 smoked oak 제품이 지원이 또 들어가서 아마 또 저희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저 제품 한샘의 키친바흐 또 최고급 라인이다, 이런 식으로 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맞죠, 맞죠?